지금 미스맥심 결승까지 갔다고요?
지금 1등을 달리고 있어요.
결승전 사진 있나요?
보여드릴까요?
아, 네.
어? 1등인데?
<laughs>
잠깐만요.
이거 옷이 아닌데?
네.
반창고인데? 델밴드인데?
네네, 대일밴드.
옷이 지퍼가 고장난 건가요? 아니면
지퍼가 근데 진짜 실제로 고장나기도 했어요. 다른 사진도 있어요.
아, 다른 사진.
보여드릴까요? 하는데 근데 이거는 컨셉이
갑주 씨 사진 좀 제발. 사진 중독 괜찮은 거지?
아, 괜찮습니다. 뭐 손모가지 날아갈 일은 없습니다.
두 가지였는데 메이드를 입었는데 네.
이게 메이드예요?
확대.
확대 해도 돼?
네, 확대하셔도 돼요.
죄송합니다. 허락 안 받고 확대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괜찮아요.
괜찮아요?
네.
잠시만. 그
어디까지 확대하시?
아니 이게 확대가 잘 안 되네.
피부 조직까지
<laughs>
김갑주 씨, 쭈가.
갑자기 쭈찌요?
찌요.
아이고.